자, 아까 기억나십니까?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판별식이 영인 걸 쓰고요. 이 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일 때 판별식이 영인 걸 쓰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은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럼 이 이 차식에 뭐가 판별식이 영인 거 쓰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의 일 차항 계수고요. 상수항은 이렇게 가로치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 거예요. 이거 이 차 방정식 아닙니다. 그냥 이 차식인데요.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차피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는 꼴입니다. 그래서 d를 구하면요. 이 케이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의 에이씨죠. 이게 영이면 되겠죠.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일 빼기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라서 지워지고요. 팔 케이는 칠이니까 케이는 팔분의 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완전 제곱식일 때 이런 말을 보고 당황하지 마시고 판별식은 영, 이를 떠올리십시오. 그럼 밑에 이제 확인 체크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.